로조입니까? 거북박사입니까? 이 거북박사 두고 보자. 음, 절대 가만두지 않겠어.
오늘은 우리 바다의 미래를 책임질 거북 박사와 로조 박사의 발표의 날입니다.
바다 친구들이 좋아할까?
승리는 내 거야. 이것만 있으면 이 바다는 전부 다 내 거야.
먼저 로조 박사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로조, 파이팅!
아하, 걱정 말라고. 음. 음.
음?
이건 심해에 있는 초록 광물입니다. 이 초록 광물을 화합시키면 강력한 에너지가 발생하지요.
연기가 나!
제가 꿈꾸는 바다의 미래는 이 강력한 에너지를 바탕으로 강력한 바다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에너지를 가지고 강력한 무기를 만들어 이 로조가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음. 다음은 거북 박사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그리는 바다의 미래는 바로 동동성입니다. 우리 모두를 지켜나가는 마을이죠. 서로가 함께 도우며 어우러져 사는 이 마을은 해류를 따라 바다 곳곳을 여행하는 마을이죠. 바다의 미래는 서로가 함께 도우며 아끼는 마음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동동성은 바로 그 마음 자체라고 할 수 있죠. 감사합니다.
우리 바다의 미래를 멋지게 발표해준 로조 박사와 거북 박사 모두 귀한 우리 바다의 미래입니다. 자, 수고한 로조와 거북 박사에게 박수! 모두 수고 많았네.
그보다 더 중요한 걸 해야겠죠?
에? 중요한 거?
승자가 누군지 결판을 내야죠. 자, 여러분, 누가 이겼는지 슬슬 가려야겠죠?
로조, 이건 대결이 아니라 발표야.
여러분의 선택은 누굽니까? 강력한 미래 저입니까? 아니면 작디작은 미래 거북 박사입니까? 자, 말해보시죠. 로조입니까? 거북 박사입니까?
거북박사 최고! 동동성 최고! 거북박사 최고!
여러분, 이건 대결이 아니랍니다. 로조 박사도 거북 박사도 좋은 발표였습니다.
저 녀석만 사라지면 이 바다의 미래는 전부 다 내 거야. 아이!
로, 어?
아버지! 어!
제 실수였어요. 그만 유리병을 놓쳤어요.
로조, 너에게 지식만 가르친 내 잘못이 너무 크다. 정말 후회스럽구나.
전 잘못한 게 없으니 후회 안 합니다.
로조!
로조가 지식을 올바르게 쓰지 않고 악하게 쓸까봐 정말 걱정이구나.
아버지.
진짜 혼자 가시려고요? 거길 혼자 가시기엔 위험할 텐데.
<laughs> 이 로조 대왕 사전에 두려움 따위는 없다.
동동성이 보기엔 말랑말랑해 보여도 절대 그렇지가 않다고요. 아, 아, 로조 대왕님이라면 뭐 가능할지도 모르지만요.
거북 박사와 동동성 모두 부셔버릴 테다. 히, 차, 후, 차.
로조, 지금 뭐 하는 건가?
<laughs> 가소롭군. 그 작은 몸뚱이 하나로 이 바다의 대왕을 상대하시겠다.
그럴 생각이었다면 여길 혼자 오지 않았겠지. 정말 모르겠나?
군.
바다의 대왕과 싸우러 온 게 아니라 나의 친구로서 대화를 하러 왔다는 말일세.
대화라고? <laughs> 여전히 입만 나불대는 대화는 무슨, 자는 변한 게 없어. 어리석기는. 야!
저기를 좀 봐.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로조와 대화를 해보시겠다고. 어, 뭐라고? 맙소사, 박사님을 구해야 돼.
바로 그거야. 로조를 혼내주고 거북 박사님을 구출할 방법이 생각났어. 제트 엔진을 이용하는 거야.
제트 엔진을 이용한다고?
그래. 제트 엔진을 이용해서 거대한 소용돌이를 만드는 거야. 소용돌이 안에서는 나 모노돈이 최고니까 로조쯤이야 문제 없다고. 자, 빨리 가자.
그럼 출발!
거북 박사님!
얘들아!
거북 박사의 어리석은 제자들인가? 모두 한 번에 없애주지.
지금이야!
뭐야, 어지럽잖아.
박사님!
아우, 모노돈!
살려줘!